안녕하세요. 화곡동 수학세상 이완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근호를 포함하고 있는 식은 어떻게 계산하는 건지 우리 계산 방법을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곱근을 곱하려고 합니다. 곱셈. 그럴 땐 근호 안의 수끼리 근호 밖의 수끼리 따로따로 곱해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근호 안에 루트 A와 루트 B가 있다면 곱해서 루트 에이비로 쓸 수 있다. 예를 들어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삼이라는 계산은 루트 안에서 이와 삼을 곱해서 루트 육 이렇게 표시할 수 있다. 계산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 자, 근호 밖에 있는 것은 근호 밖에 있는 것끼리, 안에 있는 건 안에끼리 곱합니다. 자, 이 루트 이 곱하기 오 루트 삼이라고 하는 계산은 이와 오, 근호 밖에 있는 걸 먼저 곱해요. 그럼 이, 오, 십, 그리고 루트 안에서 근호 안에 있는 걸 곱해서 이, 삼은 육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러면 제곱근을 나누라고 할 때는 어떻게 할까? 규칙은 동일합니다. 근호 안의 수끼리 근호 밖의 수끼리 각각 나누어 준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루트 A 나누기 루트 B라는 계산을 하시려고 하면, 자, 나누기는 무엇으로 바꿉니까? 곱하기로 바꾸시는 거죠. 곱하기. 그리고 역수를 취하니까 루트 B분의 일이다. 이 계산은 루트 B분의 루트 A입니다. 이것을 합해서 루트 B분의 A로 표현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 자, 나눌 때 근호 밖에 있는 건 근호 밖에 있는 것끼리, 근호 안에 있는 건 근호 안에 있는 것끼리 계산하는 규칙이 유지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그 다음 내용으로서 근호가 있는 식을 변형하는 것과 그 다음 분모를 유리화하는 과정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호가 있는 식의 변형이라는 건 어떤 거냐면 근호 안에서 어떤 수가 제곱되어 있다라고 한다면 어, 그 수는 근호 밖으로 나올 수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루트 사라고 하는 수가 있다면 루트 이 곱하기 이가 돼서 루트 이의 제곱이므로 이런 수는 근호 제곱이 사라지고 근호 제곱 사라지고 답을 뭐라고 한다? 이라고 할 수 있다. 자, 예를 들어 루트 구라고 하는 수는 루트 삼 곱하기 삼이므로 루트 삼의 제곱이 돼서 근호 제곱 사라지고 뭐로 나올 수 있다? 삼으로 나오면 된다. 루트 구는 삼이고 루트 사는 이다. 이런 걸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근호 안에서 제곱이 있다면 근호 밖으로 나올 수 있다. 분모 마찬가지 튀어나올 수 있고요. 자, 전부 가능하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넘어오셔서 어, 분모의 유리화하는 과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모의 유리화라고 하는 것은 자, 분모가 근호를 포함한 무리수일 때 분모와 분자가 자, 영이 아닌 수여야 합니다. 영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해서 분모를 유리수로 바꾸는 게 분모의 유리화예요. 분모의 유리화가 뭐다? 분모를 유리수로 바꾼다. 분모를 유리수로 바꾼다. 그래서 루트 a분의 b의 형태인 것은 루트 a 곱하기 루트 a분의 b 곱하기 루트 a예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분모랑 똑같은 걸 곱합니다. 그러면 루트 a 곱하기 루트 a라고 하는 것은 루트 a 곱하기 루트 a라고 하는 것은 루트 a의 제곱이므로 근호 제곱 사라져서 a로 튀어나온다. a로 튀어나온다. 그래서 분모가 원래 무리수였는데 그것을 무슨 수로 바꾼다? 유리수로 바꾼다. 이것을 뭐라고 한다? 분모의 유리화라고 합니다. 자, 그럼 루트 a분의 루트 b도 마찬가지겠죠? 분모와 같은 것을 곱하는 거예요. 분모와 같은 것을 분모 분자에 곱해야 됩니다. 자, 마찬가지 b 루트 a라고 해도 분모와 같은 것을 곱해서 루트 부분을 곱해서 정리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넘어가서 자, 이것을 어, 제곱근을 어, 도형에 한번 활용을 하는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곱근의 곱셈과 나눗셈을 도형에 활용하는 건데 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대표적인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평면 도형에서 직사각형입니다. 가로 길이를 A, 세로 길이를 B라고 했을 때 대각선은 어떻게 될까? 자, 여기가 수직이기 때문에 피타고라스 정리 성립하겠죠. 그래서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은 L의 제곱이다. 그러면 L이라고 하는 부분은 뭡니까? L이라고 하는 것은 루트 L, 그 다음 뭘 붙여야 돼요? 어, 제곱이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사라지는 게 어, L이기 때문에 전체의 루트를 씌우면 L이 나온다. 그러면 어, 루트 A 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이 무엇이 된다? L이 된다. 그래서 동시에 루트를 씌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길이는 어떻게 된다? 루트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이라고 정리가 되죠. 그러면 이것을 입체 도형에 적용을 한다면 이번에는 가로 길이, 세로 길이, 높이까지 있기 때문에 그 전체 대각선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의 형태가 됩니다. 이유는 이 아랫부분에 피타고라스 정리를 적용하면 자, 이 선이 어떻게 됩니까? 루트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고 거기에 C제곱이 더해지죠. 제곱해서 더해진다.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L제곱이라는 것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의 제곱이 합해진 것이므로 L이라는 것은 루트, 루트 씌워서 루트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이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삼각형에서 자, 높이와 넓이는 어떻게 정리할까? 자, 정삼각형이 있습니다. 그러면 자, 정삼각형이 있습니다. 길이가 뭐예요? 어, A라고 가정을 했다.
자, 그럼 여기서 높이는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자, 밑변에 수선을 내리면 어떤 상황이 벌어져요? 밑변을 수직 이등분합니다. 그러니까 이 길이가 절반인 이분의 A가 되겠죠. 그리고 이 높이를 뭐라고 합니까? H라고 두고 피타고라스 정리 적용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분의 A를 제곱하고 H를 제곱하면 누구 제곱이다? A의 제곱이기 때문에 자, H의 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A의 제곱에서 자, 이분의 A의 제곱이니까 사분의 A 제곱을 뺀다. 그러면 사분의 삼 A 제곱인 거죠. 따라서 H는 루트를 씌우면 되고요. 루트 사는 뭐로 나와요? 이로 나오겠죠? 그 다음 루트 삼 A 제곱은 A로 나온다. 그래서 이분의 루트 삼 A 제곱이 정삼각형의 높이. 그럼 넓이는 어떻게 되냐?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의 높이를 곱하면 사분의 루트 삼 A 제곱이라고 정리가 된다. 어디에서? 정삼각형에서 이렇게 정리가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제곱근을 더하고 빼고 그 다음 복잡한 계산이 있을 때는 어떻게 하는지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곱근을 더하고 빼는 부분인 자, 어, 루트 A 더하기 n 루트 A인 경우입니다. 여기 A입니다. 자, 그러한 경우는 어, m과 n이 더해지고 m 플러스 n이 더해지고 루트 A다. 자, 예를 들어서 이 루트 A 더하기 어, 삼 루트 A 뭐 이렇게 주어진다면 루트 A가 두 개, 세 개니까 오 루트 A야 이렇게 정리할 수 있다는 얘기겠죠? 뺄 때도 마찬가지로. 자, 그 다음에 이제 근호를 포함한 복잡한 식을 계산하실 때는 이렇게 분배돼요. 루트 A, 루트 B 곱해지죠. 그래서 루트 에이비. 자, 이렇게 곱할 때는 루트 에이씨. 자, 플러스는 플러스로, 마이너스는 마이너스로 이게 복호동순을 얘기합니다. 부호가 동일하게 적용된다. 얘도 마찬가지 뒤에서 곱하더라도 루트 에이씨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비씨로 적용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루트 C분의 루트 A 더하기 루트 B가 있다면 얘를 분모를 유리화하기 위해서 분모와 같은 것을 곱해 주시는 거죠. 그래서 곱했을 때 루트 C, 루트 C가 각각 곱해집니다. 자, 루트 C와 루트 C를 곱하면 C가 되고, 자, 각각의 분배를 하면 어떻게 된다? 루트 에이씨 더하기 루트 비씨로 전개가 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실수의 대소관계. 누가 크고 누가 작은지. 자, 그것은 실제 존재하는 수인 실수에서만 크기를 비교할 수가 있습니다. 크기 비교는 예를 들어 A에서 B를 뺐더니 양수다. 그러면 위의 수가 더 크다는 거죠. 그래서 A가 B보다 크다는 뜻이 되고, A에서 B를 뺐는데 영이라는 것은 두 수가 어떻다는 의미입니까? 같다는 의미이고 A에서 B를 뺐는데 음수라는 것은 뒤에 숫자가 더 큰 거다. 그래서 B가 더 크다라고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무리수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표현하는 방법은 예를 들어 질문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어떤 수가 있습니다. 그 수는 루트 이 플러스 일입니다. 이 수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구해주세요. 질문이 이렇게 나왔다면 어떻게 해결을 할까? 이거거든요. 자, 이것은 무엇을 활용해야 되냐면 범위를 활용해야 됩니다. 중요해요. 이걸 풀 때는 뭐로 푼다? 범위가 어디인지로 풉니다. 자, 루트 이라는 것은 일보다는 크고 이보단 작죠. 왜냐면 얘가 루트 일이고 얘가 루트 사고 요 간격은 반드시 자연수 일 차이 나게, 여기를 백 이렇게 잡으시면 안 돼요. 일 차이 나게 잡아라. 거기에 이제 일을 더하면 여기 플러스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일. 그럼 이보다는 크고 누가 루트 이 더하기 일이 누구보단 작아? 삼보단 작아. 그럼 이 수는 대략 이 점 얼마쯤 되는 수이기 때문에 정수 부분은 이겠죠. 그럼 소수 부분은 어떻게 된가? 소수 부분은 이 원래 수에다가 정수 부분을 빼시면 돼요. 그래서 루트 이 플러스 일에다가 이를 빼시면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 소수 부분이구나 라고 풀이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부분은 무엇을 활용한다? 범위를 활용해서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나타내시면 됩니다.